일단 미미르 하나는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미미르 하나는 먹고 여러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티르, 미미르. 저는 항쟁 안 떠도 됩니다. 티르하고 미미르만 뜨면 됩니다. 티르, 미미르, 티르, 미미르, 티르, 미미르. 아, 괜찮습니다. 티르, 미미르. 스마일. 그 미미르죠 이게? 음. 제가 보기에는 미미르인 것 같은데? 어, 미미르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 미미르 떴습니다. 씨. 미미르가, 어? 아, 근데 항쟁은, 그래요. 항쟁까지, 그래, 그래. 잠깐만. 일단 미미르가 제가 일단 가장 먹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스케가 있다 보니까. 마마루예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여기서 미미르하고 이렇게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요. 제발. 아. 야야야야야, 잠깐만. 야, 지금 네가 상황 파악을 못하는 것 같은데. 야, 나, 나, 나 지금 토너먼트에 진출한 사람이야. 내가 여기서 한 판이라도 이기려면 아이템이 도와줘야 된다고, 아이템이. 알겠지? 기억했지? 기억했지? 가, 갈게. 그러면 갈게, 이제. 갈게. 잘 기억해. 나 지금 토너 일 승이라도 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했지? 이제 뜰 거야. 아, 예, 노아우님 안녕하세요. 아, 싸하다. 통. 아, 소리가 안 들려. 어, 소리가 왜 안 들리지?
저는 비추 받고 싶습니다. 제발 루시리스님, 저 비추 받고 싶으니까. 좋아요. 할렐루야. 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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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따. 단검 밴드 로빈 로빈 모자. 몰라 이건 모자. 어, 모자가 많이 뜨는 거 보니까 티르인데요? 왜냐면 지금 모자로 계속 재물을 삼고 있는 거 보니까 티르가 뜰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야, 잠깐만, 이제, 아, 여, 여유가 없어졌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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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까지는 여러분들에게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막 픽돌 뜨고 뭐 항쟁 뜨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는 뜰 겁니다. 모자. 여기. 아, 잠깐, 오, 야, 아. 아, 좋아요. 아, 노제. 여기서 미미르까지 떠가지고, 미미르, 미미르, 미미르. 근데, 아, 여러분들은 지금 불편해하고 있지만, 그래서 저는 마음은 편하네요. 아, 네, 나 이거 별 필요 없는데. 나, 왜냐면 제가 이게 왜 필요 없냐면, 저 미지의 기사를 안 뽑을 생각이거든요. 그래도 일단, 이제 남은 이십 뽑, 이제 이십 뽑에서 미미르만 먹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유스케가 있다 보니까 미미르를 먹고 싶은데, 깐쩍 그만 좀. <laughs> 알겠습니다. 제발. 미미르? 미미르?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뜨지? 이거 좀 약간, 얘, 얘, 얘는 왜 이렇게 잘 뜨죠? 미미르? 미미르, 제발. 아, 입냄새. 그래, 빨몬드. 미미르까지. 어? 어, 이거 처음 먹었다. 처음 먹었네요. 마지막이다. 보라색 아닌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발 미미르. 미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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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르. 좋아! 역시 루시리스가 방송을 합니다. 방송을 알아. 마지막에 미미르를 먹음으로써 원티르, 원미미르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가져가라. 지옥이다. 지옥이다. <laughs> 아니, 야, 무기가 뜬 것까지는 좋은데 이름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지옥이다. 미미르. 미미르. 미미르 형님. 아, 끝났습니다. 바로 이거 보이는 곳이, 아, 저의 유스케가 많이 강하거든요. 저희 유스케가 많이 강한데, 저희 원래 가장 큰 목표는 미미르였는데, 그냥 묠니르나 계속 껴야겠습니다. 묠니르.